국회는 26일 오후 본회의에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을 통과시켰다. 가덕 신공항의 신속한 건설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이 법은 국토의 균형 발전과 국가 경쟁력 강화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적시하고 있다. 동남권 지역 발전을 위해 이 권역을 아우르는 물류와 여객 중심의 관문공항 건설의 필요성이 제기된 뒤 오랜 기간 신공항 입지 선정을 둘러싼 국가적, 사회적, 지역적 갈등의 종지부를 찍을 입법적 명령이 내려진 셈이다. 부산 강서구 가덕도 일원을 신공항 입지로 특정했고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할 수도 있는 특례 조항을 담았지만 사전 타당성 검토 등 기존 국책사업의 필수적인 절차는 모두 따르도록 했다. 특별법 주요 내용과 아울러 가덕신공항 건설에 대한 일부 쟁점을 질의응답 방식으로 풀었다. 법안 내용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와 법제사법위원회 등의 검토보고서 등을 따랐고 신공항에 대한 쟁점은 국토부의 주장과 부산, 울산, 경남의 주장을 중심으로 살폈다. Q. 특별법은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고 있나? 아니다. 특별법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한정해 면제할 수 있다. 제7조 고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 일부 언론에서 사전 타당성 조사를 생략했다고 하는데 잘못된 보도다. 애초 발의된 법안에는 사타 간소화 조항이 있었지만 국토위 논의 과정에서 사타는 진행하는 것으로 결론났다. Q. 가덕도 말고 다른 곳으로 입지가 바뀔 수 없나? 그렇다. 특별법에서 짓고자 하는 신공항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가덕도 일원에 건설되는 공항시설법 제2조 제3호에 따른 공항 제2조로 못 박았다. 신공항은 가덕도에 짓는 공항이라고 정의를 내린 것이다. 영남권 최종 후보지 35개 지역 중 김해와 밀양, 가덕도가 남았는데 김해와 밀양 보도 진입표면 장애물, 산, 과다로 안전성과 경제성에서 낙제점을 받아 가덕도 외에는 대안이 없어 입지 선정 절차 없이 가덕특별법이 탄생했다. Q. 특별법 제정은 적법 절차를 위반한 것인가? 아니다. 특별법은 심사 과정에서 부처 검토 의견을 최대한 수용했다. 사전 타당성 조사 간소화 조항이 빠지고 예타도 필요할 경우 시행할 수 있다는 것도 국토부와 기재부 등의 검토 의견을 최대한 반영한 결과다.
그래서 변창흠 국토부 장관 등은 특별법 집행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미 여러 차례 밝혔다. 수도권 신공항 건설 촉진법, 새만금 사업 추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인천국제공항공사법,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 등 전례도 많다. Q. 가덕신공항은 언제 생기나? 2029년 12월 이전 준공이 목표다. 2030 부산 엑스포 유치에 맞춘 일정이다. 사전 타당성 조사를 신속하게 착수하는 등 절차를 모두 지키더라도 목표 달성이 가능할 전망이다. 가덕 신공항에 들어서는 일본의 활주로 방향의 최적 위치가 그려지면서 매립지가 기존 75%에서 43%로 줄어들면서 공사 난이도와 비용, 시간을 모두 낮추거나 줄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 특별법 제1조 목적 규정에서 신속한 건설이라고 명시한 것도 이 때문이다. Q. 사업 비용은 얼마나 필요한가? 국토부가 사전 타당성 조사를 진행해야 비교적 정확한 비용이 산출된다. 부, 울, 경은 활주로를 일본 만들고 김해신공항 안에 담긴 시설을 그대로 옮길 경우 7조 5,400억 원으로 추산했다. 에드피 타당성 용역 등에서도 비슷한 금액으로 계산됐다. 다만 국토부는 계류장과 여객청사, 화물청사를 기존 계획보다 크게 지어야 한다는 이유 등으로 12조 8천억 원이 필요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Q. 가덕도는 태풍 등 자연재해에 취약하지 않나? 부풀려진 측면이 있다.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가덕도에 최근 10년간 영향을 준 태풍은 5회다. 태풍이 가덕도에만 지나는 것은 아니다. 김해공항 위로도 태풍은 지나간다. 가덕 신공항의 경우 해수면보다 40m 높게 조성된다. 흔히 가덕 신공항 불가론에 동원되는 일본 간사이 공항은 해수면 5m 위에 조성돼 침수에 취약했는데 비교 불가에 가깝다. Q. 가덕도 앞바다를 지나는 선박과 항공기 충돌 위험은 없나? 선박을 회피할 수 있는 활주로 높이와 방향을 찾은 상태다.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항공기가 가장 낮은 상황과 선박이 가장 높은 상황, 짐을 내린 상태를 고려한 최악의 시나리오로 시뮬레이션을 하더라도 선박과 항공기의 높이는 70m 이상 차이가 난다. 김포공항이나 김해공항 주변 아파트에서 보이는 항공기 높이보다 가덕도 선박이 항공기까지 도달하는 거리가 더 멀다는 의미다. Q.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인천국제공항이 있는데 관문공항이 또 있어야 하는 이유는? 2056년이 되면 부, 울, 경 국제선 여객 수요가 4,600만 명, ICAO 전망치 반영에 달하고 국제선 화물 수요는 99만 톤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인천공항으로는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 인천시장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인천공항을 위해서도 동남권 관문공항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인천공항의 허브공항 기능 보완과 신규 수요 창출을 위해서도 가덕신공항 건설은 필요하다. Q. 김해공항 확장은 어찌 되나? 특별법 부칙에서 권역별 공항개발 방향이 가덕신공항의 위계 및 기능과 중복되는 내용이 없도록 추진 중인 공항개발 사업 계획을 대체하라고 했다. 가덕신공항에 맞춰 공항계획이 제대로 다시 만들어진다. 국토부가 가덕신공항과 김해공항의 역할을 나누는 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을 올해 상반기에 발표하면 구체적인 모습이 나온다. 인천공항도 개항 4년 전에야 김포공항과 역할 분담이 확정됐다. 2025년까지 효율적인 방식이 결정하면 되는데 현재로선 인천과 김포공항 모델이 유력하다. 김해공항의 군공항 시설도 그대로 유지될 공산이 크다. 민지영 기자 oasis@busan.com.